오늘도 다이소 제품 중에 정말 인기가 많은 제품과 사용하면서 정말 만족도가 높은 제품들 위주로 가져와 봤습니다. 오늘 제품들도 역시나 가격도 실용성도 좋은 제품들이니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다이소 가시면 꼭 확인해보세요. 가장 먼저 소개할 제품은 회전식 틈새솔입니다. 이 제품은 겉으로 보기에는 일반적인 틈새솔인데요. 하지만 조금은 특별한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. 바로 솔의 헤드를 두 가지 방향으로 변경해서 사용 가능한 부분인데요. 회전이 가능한 헤드 덕분에 청소할 때 닦기 편한 각도로 간편하게 돌려서 사용이 가능해요. 그래서 창틀 청소할 때 방향을 변경하면서 청소하니 구석구석 청소하기 좋더라고요. 또한 욕실 바닥 모서리 부분을 청소할 때도 좀 더 편하게 청소가 가능해요. 더구나 접이식 스크래퍼도 내장되어 있어서 들러붙은 오염을 제거할 때 별도의 scraper 없이 이 제품 하나로 다 되니 정말 만족스럽더라고요. 손잡이에는 구멍이 있어 다 사용한 틈새솔은 걸어서 보관하면 되니 사용할 때도 보관할 때도 아주 만족스러운 제품이네요. 두 번째 제품은 너무나도 유명한 봉지캡이에요. 이 제품은 시리얼이나 조미료 등 봉지에 들어있는 제품을 좀 더 오랫동안 신선하게 보관하면서 사용할 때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제품인데요. 사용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. 사용하고자 하는 폴리백의 코너 끝부분을 적당히 잘라주세요. 봉지캡은 뚜껑, 중간캡, 하단캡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. 하단캡을 조금 전에 잘라준 폴리백 안쪽으로 넣어주세요. 그 위에 중간캡을 씌워서 돌려주기만 하면 끝! 이제 뚜껑을 닫아서 제품을 보관하고 사용할 때는 뚜껑을 열어서 사용하면 봉지 제품을 편리하고 신선하게 사용이 가능하겠죠? 봉지캡은 두 가지 사이즈가 있으니 상황에 맞추어 사용하면 되겠네요. 세 번째 제품은 젤리 클리너입니다. 이 제품은 청소하기 힘든 틈새 먼지를 아주 편리하게 제거해주는 제품인데요. 마치 먹깨비처럼 생긴 이 제품은 다양한 제품의 먼지를 깔끔하게 다 먹어치우는데요. 사용 방법은 먼지 클리너를 적당히 주물러준 후 먼지가 많이 쌓인 곳에 두고 가볍게 톡톡 두드려 주기만 하면 돼요. 특히 키보드의 키패드나 리모컨 버튼의 틈 사이사이의 먼지를 제거할 때 사용하면 먼지 제거도 편리하고 깔끔하게 제거가 되니 좋더라고요. 다 사용한 제품은 처음 포장되어 있던 지퍼백에 넣어 밀봉 후 그늘진 곳에 보관해주면 됩니다. 주의할 점으로는 먼지 제거 시 너무 힘을 주거나 하면 젤리가 제품에 붙어 떨어지지 않을 수 있으니 이 부분을 주의해서 사용해야겠네요. 네 번째 제품은 클리어 보틀입니다. 이 제품은 투명한 재질의 휴대용 물병인데요. 구성은 뚜껑과 물병 용기로 된 단순한 제품이에요. 하지만 적당한 용량의 제품으로 가방에 넣고 다니기도 좋은 크기인데요. 또한 0도에서 90도까지 냉수, 온수 모두 보관이 가능한 물병이에요. 더구나 물병에 계량 눈금이 있어 계량컵으로 활용도 가능하고요. 무엇보다 이 제품을 사용하면서 가장 만족스러웠던 부분은 바로 뚜껑의 디자인인데요. 뚜껑의 일부분이 이렇게 돌출되어 있어 적은 힘으로도 물병 뚜껑을 열고 닫기가 수월하더라고요. 이 제품은 뚜껑 디자인이 다 했다고 말할 수 있겠네요. 마지막 제품은 도자기 저장 용기입니다. 이 제품은 용기는 도자기, 뚜껑은 플라스틱으로 된 제품인데요.
전자레인지 사용이 가능해서 차가운 밥이나 국을 데워 먹기 좋아요. 뚜껑 부분에는 보관 날짜를 설정할 수 있는 다이얼이 있어 음식을 언제 보관했는지 알 수 있어서 남은 음식을 보관하기에도 좋더라고요. 무엇보다 도자기 제품이라 환경 호르몬 걱정 없이 밥과 국을 전자레인지에 데워 먹을 수도 있고 식기세척기 사용도 가능해서 아주 만족스러운 제품이네요. 저는 약 370ml 용량의 작은 용기를 구매했는데 이보다 조금 더 큰 용기도 있으니 용도에 맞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늘도 정말 만족스러운 다이소 제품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. 오늘 소개한 제품도 다이소 제품답게 가격도 활용도도 정말 좋은 제품들이니 다이소 가시면 꼭 확인해보세요. 오늘 이야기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그럼 저는 더 좋은 제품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